에, 주님 감사합니다. 어, 로마서 강해 에, 함께 모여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또 복음에 대한 내용들을 함께 기초적인 부분들을 정리하고 또 알아가고자 또 모였습니다. 주님께서 이 시간 함께 하시고 로마서에 있는 복음에 대한 내용들이 잘 이해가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인도하시고 또 함께 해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잘 보면서 이제 궁금한 건 물어보시면서 진행합시다. 자, 이제, 이제 십일 절까지 보고 십이 절부터 <clears throat> 십일 절까지 내용은 어, 이제 구원에 대한 축복들에 대한 부분들을 그때 봤는데, 예수님 믿고 누리는 그런 구원의 결과, 구원의 그런 선물, 뭐 예를 들어서 뭐 화평이라든지 기쁨이라든지 뭐 연단되는 부분의 인격이나 소망, 뭐 사랑 등 뭐 그런 것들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제 더 근본적인 부분들이 이제 오늘 십이 절부터 들어가요. 그래서 구원의 축복을 가져올 수 있는 원인이라고 할 수 있는 그 구원의 축복의 결과가 가져올 수 있는 그런 근본적인 원인들을, 근본적인 부분들을 오늘 이제 말씀을 통해서 봅니다. 그래서 말씀의 제목이 어디에 속한 자인가, 어디에 속한 자인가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봅니다. 어, 다들 이제 축복의 결과를 누리기를 원하지만 그 축복의 결과를 가져오게 된 원인이 어디에 있는지 그 근거를 오늘 보는데, 근거를 알아야 우리가 누리고 있는 구원의 영광을 더 잘 알 수가 있죠. 이것을 알라라고 합니다. 세 가지 큰 틀로 이제 보는데, 첫 번째 큰 틀은 아담이 불순종했을 때, 범죄를 했을 때 모든 사람이 아담의 허리에서 죄를 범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어렵죠? 아담이 불순종했을 때, 죄를 졌을 때 우리가 그의 허리에 있었다. 이 내용으로 첫 번째가 진행이 되는데, 이제 십이 절부터 보면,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오고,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그 아담이죠. 어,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으로 죄가 들어왔고 그 결과로 모두가 사망에 이르렀다. 그리고 그 사망은 어, 전 인류 모든 사람에게 영향력을 가지고 오게 되었다. 뭐 이런 말씀이에요. 십이 절 말씀. 이게 좀 어렵죠, 그죠? 이해가 좀 되기가, 왜냐하면 아담을 우리가 잘 모르는데 그 사람이 죄를 지었는데 그거 내 죄가 된다? 논리적으로 이해가 좀 되기가 힘듭니다. 어, 그래서 역사적으로도 신학자 중에서 철학자들하고 이 논리적인 부분에 있어서 많이 논쟁을 벌였던 내용이 이제 이런 부분이에요. 어, 그래서 어떤 옛날에 그 논리적인 사고에 익숙했던 팔라디오스라는 사람은 이렇게 얘기해요.
아담이 죄를 범함으로 죄를 지었다는 것이 아니라 아담의 죄를 모방함으로 흉내내면서 죄를 따라 지은 것이다. 우리는 그, 그런 관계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틀린 말이죠. 오늘 말씀 보면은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다. 아담과 함께 라고 얘기합니다. 대표성의 원리를 얘기하는데 이 대표성의 원리를 제대로 이해를 해야 되죠. 이 대표성이라고 또 잘못 이해하면 한 나라의 대통령이, 아니 뭐 대표라고 합시다. 한 나라의 대표가 나와서 싸우고 대표가 지면 그 나라가 지게 된다. 뭐 이런 개념을 생각하기도 하는데 이런 개념도 아닙니다. 성경적인 대표성의 원리는 아담이 범죄한 것이 우리가 다 죄인으로 여겨, 에, 아담이 범죄함으로 우리가 죄인으로 여겨졌다라는, 죄인으로 하자라는 이런 말이 아니라 아담의 죄를 지을 때 우리도 그와 함께 다 같이 죄를 지었다라고 해서 정확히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거스틴이 성경을 보면서 이제 히브리서 칠 장을 통해서 이거를 이렇게 뭐지? 논박을 한다 그러나? 이거를 딱 이렇게 에, 반박을 하거든요. 어, 그래서 아담이 지었을 때 우리도 똑같이 지었다, 죄를. 이거를 어떻게 에, 히브리서 칠 장으로 그거를 어거스틴이 이제 얘기를 하냐면 십일조 사건을 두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 히브리서 칠 장에는 그 최초에 아브라함이 이제 십일조를 드렸던 부분인데 이거를 이제 신약에서 다시 해석을 하는 거야. 그게 이제 히브리서 칠 장의 말씀인데, 어, 아브라, 아브라함하고 조카 롯하고 있다가 너는 이쪽으로 나는 이쪽으로 해서 땅을 갈라서 했을 때 롯이 소돔과 고모라 땅 근처에 가서 살 때 거기서 어, 전쟁이 벌어져서 큰 나라들끼리 막 싸우는 중에 롯 가족이 같이 거기서 어울려서 끌려가 버리고 막 이런 사건이 벌어지고, 아브라함이 그 소식 듣고 삼백십팔 명을 데리고 그 아홉 개의 민족이 싸우는 곳에 들어가서 다 이겨버리죠. 그리고 전리품을 가지고 구해가지고 나올 때 두 왕이 마중을 하러 나가는데 그 중에 한 왕이 이제 첫째 왕이 살렘 왕 멜기세덱이라는 왕인데 그 왕이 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가게 돼요. 이 멜기세덱이라는 왕은 성경에 잘 나오지 않는 인물인데 이것을 창세기에 있던 이 내용을 이제 히브리서에서 그가 누구인지를 이제 히브리서 칠 장을 통해서 드러내는 거야. 그게 이제 히브리서 칠 장인데 한번 찾아볼까요? 히브리서 칠 장 일 절부터 우리 한 십 절까지 말씀인데 볼까요? 일단 히브리서 칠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을 한번 누가 읽어주세요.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히브리서 음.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이 사람이 얼마나 높은가를 생각해 보라. 조상 아브라함도 도량물 중 십분의 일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아멘. 이제 음, 십분의 일을 이제 주게 되는 것. 음, 그 여기서 다시 이제 그 재해석으로 나오는 부분이죠. 성경으로 성경을 이제 해석해서 그것이 어떤 의미다. 이 절에 보면은 십분의 일을 그에게 주-, 그 왕에게 주게 돼요. 그리고 그 왕 이름이 의의 왕이요, 그 다음 살롬 왕이다. 평강의 왕이다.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다. 이 신이죠, 신. 하나님의 아들과 닮았다. 예수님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 멜기세덱은 예수님에 대한 예표로 나오게 되죠. 그래서 그, 저 우리 히브리서 보면서 계속해서 봤을 때, 어, 레위 지파의 반열로 계열로 오지 않고 멜기세덱의 계열로 따라왔다라고 해서 우리가 그때 본 적이 있어요. 하여튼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 삼 절에 보면은 신일 것이다. 그 하나님의 아들, 인간의 제사장은 생명이 죽지만 영혼은 이제 항상 제사장으로 있다가 결국 예수님에 대한 부분으로 이렇게 뭐 정해서 말해요. 이 예표를 얘기하고 오 절부터 칠 절 말씀을 또 계속해서 보면은 또 읽어주십시오. 오 절부터 칠 절.
독일말로 할게요.
네네.
Zwar haben die jüdischen Priester als Nachkommen von Levi ein Anrecht darauf, von den Angehörigen ihres Volkes den zehnten Teil vom Ernteertrag zu bekommen, und das, obwohl sie ihre Brüder sind und wie diese von Abraham abstammen. Melchisedek aber gehörte gar nicht zu Abrahams Volk, dennoch nahm er den zehnten Teil der Beute an und segnete Abraham, dem Gott seine Zusagen gegeben hatte.
음. 멜기세덱이 복을 빌었으면 멜기세덱이 이제 노-, 높은 자가 이제 비-, 복을 비는 거니까, 음, 멜기세덱이 높은 자겠죠. 그 멜기세덱이 바로 예수님이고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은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게 십일조를 드리게 되는 이런 분위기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구 절에, 구 절에 보면은 또한 십분의 일을 받을 레위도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십분의 일을 바쳤다고 할 수 있나니, 그 당시에 레위가 존재하지 않거든요. 있, 있는, 있는 지파가 아닌데 레위는 그 당시에 존재 안 했는데도 그때 드렸다라고 얘기해요. 아직 세상에 나 태어나지도 않았던 때인데, 예, 그것을 어떻게 얘기하냐면 십 절에 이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날 때에 레위는 이미 자기 조상의 허리에 있었다라고 얘기해요. 이런 원리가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미리 허리에 있었다. 그래서 레위가 같이 멜기세덱에게 드리, 드리게 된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어, 아브라함이, 아니, 아담이 죄를 지었을 때도 우리도 아담의 허리에 있었다라는 게 돼요. 그래서 아담 때문에 우리가 범죄한 것이 아니라 우리도 동일하게 아브라함의 허리에 있으면서 함께 죄를 범하게 되었다라는 대표성의 원리로 진행을 하는 것이, 뒤에 훗날에 가서는 아브라함이 십이, 십일조를 얘기하면서 똑같이 허리에서 레위가 아브라함과 함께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바쳤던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이게 성경에서 얘기하는 대표성의 원리예요. 여러 가지 다른 걸로 증명을 할 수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성경은 성경대로 해석을 해야 되는 것이니까. 그리고 다, 그래서 다윗이 시편에서 밧세바 사건, 그 죄악을 저질렀던 사건에서 어, 시편 오십일 편 오 절 말씀을 한번 찾아보시면 시편 오십일 편 오 절 말씀 찾으신 분이 한번 읽어주세요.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음이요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음, 죄를 경험한 다음에 이제 모태에서 태어날 때부터 죄악 중에 출생하였다라는 내용을 얘기하게 되는데, 이게 뭐냐면, 아, 그래서 어, 인간에 대한 부분들은 계속해서 죄악 가운데 거할 수밖에 없구나. 이것은 죄인 가운데 거할 때 결국은 우리 인간에서는 가능성이 없다라는 것을 얘기하면서 인간 외에 중보자가 따로, 예, 구속한 주님이 따로 뭔가가 있어야 되겠다라는 것을 바라보면서 이제 예, 이, 이 다윗이 이제 그것을 바라보게 되죠. 이게 이제 대표성의 원리가 돼요. 한 사람의 싸움으로 다 이긴 것이 아니라 실제적인 진짜 싸움이 되는 거고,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예, 그, 그 먹었던 그 하나님과 계약을 맺었던 것 중에서 선악을 알게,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 먹지 말라 그랬는데, 이것은 뭐냐면 선과 악에 대해서 결정하고 판단하는 이는 하나님이시다. 창조, 창조자 피조물이 구별되는 유일한 그 기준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살아야 되는데, 우리 피조물이기 때문에, 근데 그것에서 내가 벗어나고 싶다라고 하면서 어, 이제 내가 결정하고 내가 선을 정할 거야 라고 해서 나오게 되죠. 어, 뱀에 대한 유혹으로 어떻게 보면 자존하려는 것이 커져서 이 관계가 깨어지게 돼요. 하나님에게서 독립하려고 하는 거죠. 성경을 이것을 불순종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때부터 인류는 죽음의 문제 앞에 서게 됩니다. 그래서 그 죽음의 문제를 어떻게 하지 못하고 살아가게 되죠. 어, 그렇게 살아가다 보니까 죄가 뭔지 모르고 살아가는 시간을 거치게 되고, 그러다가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그 죄를 깨닫게 하시죠. 깨닫게 하는 것이 바로 모세에게 율법을 주어서 어, 그 율법을 기준으로 삼아서 죄가 무엇인지를 알게 하십니다. 그래서 아담과 모세의 간격에서 율법이 없던 시절에도 죄는 여전히 있었고, 죄가 있어도 알지 못했던 시대 가운데 살아가게 되죠. 그 말씀이 이제 어, 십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죄가 율법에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었을 때에는 죄로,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어, 다시 그 본문에 돌아와서 우리 지, 저기 뭐야 로마서 돌아와서 죄가 율법에 있기, 전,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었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니라. 그러니까 율법이 있기 전에도 죄가 있었으나 죄인인 줄조차도 몰랐다. 그러다가 율법에 대한 기준, 잣대가 들어오면서 죄를 알게 되고 자각하게 되었다. 결국 아담으로부터 지금까지 모든 죄가 인류가 짓고 죄를 지어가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이제 아담의 오실 자의 모형이라는 것이 이제 그 다음에 뒤에 나오는데, 그래서 큰 두 번째 단락을 들어가면서 둘째 아담이라 그러거든요. 아담이 오실 자의 모형이라 그래서 둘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실 때 우리도 함께 죽어서 새로운 피조물로 창조되었다는 것이 이제 그 다음 단락에 나와요. 어, 앞에서 이제 십사 절에 보면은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다. 아담은 어떻게 보면은 자기 혼자 자기가 창조자가 되어서 선각을 정하, 정해서 살아가려는, 자존하려는 욕심으로 하나님하고 계약을 깨뜨려. 그리고 인간은 사망 안에서 신음하고 고통하는 운명이 되어버리는데, 여기서 이제 반전이 일어나는 것이 이제 십오 절 말씀이죠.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답이 없는 인류에게 예수님은 둘째 아담을, 예수님이라는 둘째 아담을 이 땅에 보내십니다. 둘째 아담은 그 후손을 남기지 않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는 그 욕된 인류의 모든 족보와 모든 것을 끝내는 거죠. 어, 이 죄의 노예, 죄에 대해서, 사망에 대해서 어, 종노릇 하던 것에 대해서 끊어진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보통 종이나 노예는 어, 진정한 자유와 해방은 죽어야만 끝나요. 어, 그 죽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모든 인류를 다 끌어다가 이제 죽으시게 되죠. 그래서 모든 사람이 십자가에서 다 죽게 됩니다. 그때는 이제 이천 년 전 사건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해하기가 좀 힘들 수도 있는데, 이게 힘든 이유가 뭐냐면 이제 시간의 개념에 우리가 살아가기 때문에. 그런데 시간에 대한 개념은 우리 사람에 대한 개념이고, 신이라는 개, 신에 대한 개념에서는 시간에 묶여있지 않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인간과 인간의 어떠한 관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신과 인간에 대한 관계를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 사건을 다루고 있죠. 다루다 보면은 어, 우리 편에서 시간을 말한다면 하나님 편에서도 우리가 시간을, 시간에 대한 개념을 함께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게 뭐냐면은 어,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하나님은 시간에 대한 관념이 없어. 시간에 대한 것에 묶여있지 않으시고 우리는 시간에 대한 것에 묶여져 있어. 그래서 우리가 이것이 이해하기 힘들다면 하나님 편에서 보자면 하나님은 시간에 대한 관념이 없고 시간이라는 것이 신을 붙들고 있을 수가 없어. 그러면 이천 년이라는 시간을 싹 걷어내버릴 수가 있다, 있다는 거죠. 싹 없애버리면 십자가 사건 앞에 내가 그 앞에 있을 수 있다라는 개념이 돼요. 그 영원한 현재가 이루어질 수 있는 거고, 그것이 이제 영단번이라는 이제 의미가 되죠. 영원히, 영원을 한 번에 이미 택한 백성으로 이미 죽었다라는 것에 대해서 어, 이미 택함 받은 백성으로 이미 죽었다라는 이 개념이, 그래서 우리가 좀 이해가 잘 안 되고 과거와 현재와 시간이 묶여있는 우리로서는 참 여러 가지가 복잡해요. 그래서 어, 성경에서는 이것을 깨달았던 자가 이런 얘기를 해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한번 찾아서 읽어볼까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음, 그래서 기독교는 어떻게 보면은 어, 사람을 어떻게 잘 고쳐서 좋은 사람 만들자 이런 게 아니라 이미 죽었다라는 내용으로 해서 새로 마-, 죽어서 새로 만드는 것을 얘기해요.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고 하나님 영광에 이르지 못하기 때문에 어, 우리가 죽는 방법 외에는 방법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에서 우리와 같이 죽으시게 되죠. 그냥 단순히 죽을 자리에서 우리를 살리신 것이 아니라 어, 죽으시고 완전 죽고 다시 완성시키는 것까지 이르게 되죠. 근데 시간에서 이렇게 우리를 이렇게 완성해 나가는 것뿐이지 이미 그것을 다 정해놓으시고 살리셨고 다 했던 거죠. 우리가 볼 때는 시간의 개념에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를 만들어지는 과정 가운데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죽으시고 부활하실 때 첫 열매가 되시고 우리가 다음 열매가 되도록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이제 새로운 존재, 고쳐지는 존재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존재로 이렇게 된다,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은 우리가 그러면 무슨 준비가 돼야 되는가가 이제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에 나와요. 어, 한번 읽어주세요. 십칠, 십팔 절.
로마서요?
네네.
Hat aber die Verfehlung eines einzigen Menschen zur Herrschaft des Todes geführt, um viel mehr werden dann alle, die Gottes überreiche Barmherzigkeit und seine Verbe- Vergebung erfahren haben, durch Jesus Christus leben und mit ihm herrschen. Es steht also fest, durch die Sünde eines einzigen Menschen sind alle Menschen in Tod und Verderben geraten. Aber durch die Erlösungstat eines einzigen Menschen sind alle mit Gott versöhnt und bekennen neues Leben, bekommen neues Leben.
음. 예전에 사망에서 왕노릇 하던 곳에서 우리가 그 근원을 뿌리를 두고 살아가다가 이제는 생명 안에서 생명의 뿌리를 두고 살아간다. 다시 말해서 예전에는 우리가 사망에 있던 어, 예를 들어서 죽었고 죽어, 죽어가고 있었는데 둘째 아담 예수님이 오셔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 심게 되는 것을 얘기해요. 시편의 기자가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와 같다라고 합니다. 죽음의 땅에서 생명 시냇가에 옮겨 심겨졌다. 이제 남은 것은 생명 시냇가에서 나무로서 이제 잎이 나오고 싹을 내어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영생에 이른다라는 것으로 가는 거죠. 이십일 절에 보면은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니라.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니라.
영생은 이제 시간의 길이가 문제가 아니죠. 오래 사는 개념도 아니라 성경에서 영생이라는 거, 영원히 산다라는 영원한 생명이라는 얘기가 두 가지가 나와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우리가 새로운 생명을 받았으면 목적에 맞게 진행되는 과정을 얘기해요. 진전되는 과정을 영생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이제 시작된 것뿐이고 이제는 그 계획과 목적대로 가야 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시간이 되면은 예수님 그리스도께서 신부가 되어 신부 예수님의 신부가 되어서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을 이제 맛보게 되는 것. 그래서 어, 이 시간에 있는 이 과정 가운데 우리가 필요한 부분은 이제 순종에 대한 덕목으로 진행이 되게 되죠. 자, 이제 좀 어렵지만 이제 세 번째 십구 절부터 이제 세 번째는 그리스도로 구속받은 성도의 가장 중요한 싸움이 바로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는 것. 구속받은 성도들에게 가장 중요한 싸움을 얘기합니다. 십구 절 한번 읽어주세요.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니라.
예, 이 앞에 있는 한 사람하고 뒤에 있는 한 사람에 대한 것은 아담과 그다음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겠죠. 첫째 아담과 둘째 아담. 어, 이 뭐 우리가 고난 주간이 되기도 하면은 예수님이 고난 중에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런 육체적인 고통을 자꾸 얘기하기도 하는데, 어, 육체적인 고통도 분명히 초점이 있긴 있지만 제일 중요한 원래 의도는 십자가는 순종입니다. 순종. 어, 아버지의 말씀에 그 계획에 아들이신 예수님이 죽음에 대해서 순종을 하게 되십니다. 이 순종으로 말미암아 그 한 순종으로 우리 삶의 회복으로 생명으로 영향력이 되게 되는 거죠. 순종으로 마치는 이유는 인류가 죄가 불순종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그래서 아버지의 순종으로 어, 생을 마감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말세 마지막 때에 마지막 때에 지금 우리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으니까 말세에 일어나는 일들 중에서 자녀가 부모에게 불순종이 일어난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바로 이제 타락의 에, 이런 겉으로 보이는 표시죠. 부모에게 불순종이기 때문, 어, 때문에 그런 일들이 이제 그래서 어, 우리가 뭐 세상에서도 부모에게 잘해야 된다, 뭐 순종해야 된다 말이 있겠지만 어, 우리가 교회 안에서 예, 구속받은 사람들에 대한 순종은 좀 달라요. 그 안에 예, 어떻게 보면 생명이 있는 자로서 순종이 이루어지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 그리고 이제 어, 우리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그래서 그러면 나는 어디에, 어디에 속한 자인가? 그래서 오늘 계속해서 얘기했던 거는 사망과 생명에 대한 얘기가 계속 나왔잖아요. 이 싸움을 우리가 싸우고 나가는데, 그러면 우리가 이런 어, 생명이냐 뭐 이런 싸움에 대해서 어떻게 싸워가야 되냐, 나는 생, 생명에 거하냐 뭐 또 사망에 거하냐 여러 가지 이런 것 가운데 이거를 누가 정하냐에 대한 문제가 조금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이 문제를 보통 우리가 정하기도 해요. 나는 이러니까 나는 저러니까 라고 정하기도 하는데, 우리의 불순종이라든지 부족함과 연약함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예수님의 공로로 생명의 뿌리를 두었다면 우리가 그리스도가 목적하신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만들어 가시고 준비하시고 이끌어 가시고 붙잡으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순종하려고 노력을 하고 우리가 부족한 것을 완벽하게 하려고 하고 연약함을 계속 채워서 완전함으로 이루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전에 기초적인 부분이 뭐냐 하면, 아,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우리의, 우리의 뿌리가 사망의 뿌리에서 생명에 두었다라는 거에 대한 부분들이 어, 바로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걸 두고 나서 이거를 두었을 때 하나님께서 날 향하신 계획 가운데 진행하신다는 것에 대해서, 인도하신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세워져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구원을 향한 하나님의 열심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의 구원에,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에게 들어있죠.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일을 열심을 다해서 하신, 그게 증명하는 것이 바로 십자가죠. 십자가가 올 때 사람이 어떤 열심이나 사람이 어떤 연약함을 완전하게 하기 위해서 노력한 것이 전혀 없어요. 고통 가운데 그냥 부르짖고 고통했던 것 뿐이었고, 어, 의로운 것이 전혀 없었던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자신의 열심으로 다 내어주셔서 바로 십자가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죠. 어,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십자가 앞에서 순종하는 삶이 어떻게 보면은 어, 우리가 그렇게 하지 못하는 거에 있어서 우리가 다른 의도로 내가 어떤 열심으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내 안에 아직도 내려놓지 못하는 부분들이 많을 때 순종이 여러 가지 갈등이 돼요. 하나님께 나가는 것도 내가 내 열심으로, 내 자아로, 내 기준과 내 계획으로 나갈 때가 많을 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어디에 집중해야 되냐? 내가 사망이냐 생명이냐, 어디에 내가 뿌리를 내리고 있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기억하고 거기에 대해서 하나하나 정확하게 말씀을 보면서 하나하나 구원이라든지 믿음과 신앙에 대한 것들을 세워져 나가는 부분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항상 그런 얘기 많이 하죠. 그래서 어떻게 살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라는 거야? 라고 묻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내 존재가 지금 어디에 위치해 있는가, 어디에 뿌리를 두고 있는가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보면서 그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열심으로 나에게 해주시고 계신 거에 대해서 눈, 눈을 열고 바라보는 것이죠. 어, 우리가 그래서 뭐 교회 시대가 열리면서 성령께서 내주에 계시죠. 그걸 증명이 바로 내가 사망에 있나 생명에 있냐 물었을 때, 아, 난 생명에 있어, 난 예수님을 믿어 라고 하는 그 고백 자체가 바로 이제 성령께서 내주하셨을 때 일어나는 고백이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성령님이 지금 내주에 계신다면 우리가 생명을 고백하게 되고 바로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시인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게 바로 성령께서 하시는 일들이니까. 그럼 내 가운데 떠나지 않고 영원히 내주하시는 성령님이 계시면 우리가 그 생명에 거하면 그러면은 당연히 우리 가운데 갈등이 일어나게 되죠. 이렇게 살아가도 맞는지, 저렇게 살아가야 맞는 것인지, 이렇게 해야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인지, 이것은 내 힘으로 하는 것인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인지에 대해서 갈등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런 갈등이 일어나는 것은 나쁜 게 아니라 오히려 좋은 것인 거예요. 이런 갈등이 없다면 오히려 심각한 상태에 놓여지게 있다는 거죠. 어, 우리가 이런 순종하기 위해서 이런 전쟁이 벌어지고 어, 바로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어, 고민하고 갈등해야 되는 부분 가운데 바로 어, 성경을 보면서 말씀을 통해서 말씀의 검을 빼어서 잘라내기도 하면서 싸우며 나가는 일들을 진행이 되게 되는 거죠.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은 모세가 이집트 왕자, 즉 궁궐, 왕자가 누릴 수 있는 모든 특권을 거절하고 광야로 나아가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고난받는 것을 선택한 이유를 설명하고 있어요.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라고 합니다. 죄악의 낙. 어, 그전에는, 그전에는 이 단어 가운데 죄악의 낙이라고 이제 그 단어를 얘기해요. 세상 사람들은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기 싫어하는 이유는 죄 짓는 것이 재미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그게 낙이기 때문에. 예, 하지만 믿음을 가지고 나서는 이것을 하지 말라 그런 거예요. 죄는 언제나 쾌락과 즐거움이 있지만 잠시입니다. 이 쾌락은 잠시뿐만 아니라 잠시 뒤에 쓰디쓴 비극적인 고통의 대가가 요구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사망 가운데, 영원한 사망 가운데 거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은 잠시 후면 사라질 쾌락 때문에 죄를 범하게 됩니다. 그래서 불순종보다 순종이 어려운 거예요. 불순종은 쾌락이 있어요. 하지만 순종은 쾌락을 그만하고, 그만해야 된다는 거죠. 어, 불순종은 쾌락이 동반되고 순종은 고통이 동반됩니다. 하지만 이 순종의 고통은 잠시 뒤면 말할 수 없는 이 진정한 의미에서 기쁨이, 진정한 평안이 충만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끝까지 충성하며, 어, 순종하며 나가는 것이 어렵고 힘들겠지만, 고통처럼 다가올 때가 있겠지만, 우리가 절대로 기억해야 되는 것은 이 싸움을 홀로 두지 않고 우리의 내주에 계시는 성령님이 계신다. 그리고 이것을 싸우고 계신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싸우는 것이 아니라 이 성령께서 싸움을 기억하고 그 성령님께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우리가 말하고 성령께서 가라 하시는 곳에 가고, 어, 우리 순종의 이제 절정적인 십자가의 이런 사건 가운데 이 순종이 시작된 것을 기억하고 하나하나 그 길을, 그 발을 걸어 나가야 된다는 거죠. 어, 그래서 주님, 이 길이 이제 주님 오실 때까지 이제 가야 됩니다. 우리의 소속이 어딘가? 오늘은 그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소속이 어딘가? 사망이냐, 생명이냐? 그래서 생명을 가진 자로서 우리가 머무는 삶의 현장마다 생명을 살려내는 순종의 걸음이 그 다음부터 우리에게 함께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생명이 거하는 곳마다 어둠이 물러가고 빛이 이루어지며 사망이 거두어져 가는, 그래서 우리를 세상에 보내시게 되는 것까지 연결되게 되죠.
오늘은 이제 기존, 기초적인 부분이어가지고 교리적인 부분이어서 어려운데 오늘은 어디에 속한 자인가, 사망인가 생명인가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았습니다.